이게 내부가 지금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물이랑 구연산 넣고 이거 내부 세척 기능이 있거든요. 가습기에. 그거를 눌러서 세척하면 완전 깨끗해져요. 지금 세척 모드가 다 끝났거든요. 세척 모드가 끝나면 자동으로 꺼져요. 그래서 열어보면은 내부가 완전 깨끗해졌죠. 찌꺼기 같은 거? 그런 게 하나도 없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이게 되게 관리하기가 정말 편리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살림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때가 옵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치는 순간이요. 하루 종일 집안일은 이어지고 몸은 쉬고 있어도 머리는 계속 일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럴 때 하루 정도는 의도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합니다. 물론 그러고 나면 집안일은 쌓입니다. 오늘 빨래도 어제 쉰 덕분에 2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쉬고 나면 신기하게도 살림을 다시 할 힘이 생깁니다. 아이들에게도 덜 예민해지고요. 얼마 전에 감정기복 없는 육아를 하려면 잠을 충분히 자고 빵을 먹으라는 글을 봤습니다. 너무 공감됐습니다. 잠을 못 잔 날은 괜히 말이 날카로워지고 기운이 없을 때는 사소한 일에도 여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쉬는 하루가 게으름이 아니라 살림과 육아를 조금 더 다정하게 하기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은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쉼이 있어야 다시 다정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크게 뭐라고 했는데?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그래? 너무 멀어서 안 들렸어. 가자. 앞에 잘 보고. 오늘은 닭다리살 스테이크를 할 건데요. 파도 같이 구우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파도 같이 구우려고요. 근데 좀 냉장고에 오래 뒀더니 끝에가 조금 그래가지고 끝에는 잘라서 버리고 가지고 이 쌀이 누룽지 맛이 나는 쌀이거든요. 근데 물을 좀 적게 잡아야 돼요. 제가 웬만해서는 솥밥 실패 안 하는데 실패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바닥이 누르게는 안 하거든요. 저는 딱 푸면은 다 떨어지게끔 하는데 이거는 잘 안 돼요. 몇 번을 해봐도. 원래 480 해야 되는데 450만 잡았어요. 이거 좀 먹었는데 친구가 이 빵을 선물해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아침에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이거 전자레인지에 한 1분 안 되게 돌리면은 촉촉하고 따뜻하고 맛있더라고요.
이건 안 그래. 네.
지금 아들이랑 남편은 넘버블록스 뮤지컬 보러 갔고 딸이랑 저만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녁에 스파게티랑 피자랑 감자튀김 이렇게 먹으려고 하거든요. 딸은 그냥 갈비탕 데워서 미리 먹이고. 근데 준비를 미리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되게 되게 예전부터 사용하는 캠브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되게 요즘 막 되게 오래 간다고 유명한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 통들이. 근데 저는 이 캠브로가 가격도 괜찮고 진짜 오래 가거든요. 굳이 비싼 거 안 사도 캠브로 거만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마늘 넣어서 보관하고 있어요. 콜라는 마지막에 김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치즈랑 이렇게 먹는 거래.
엄마, 엄마.
음.
아니야.
이거 주차장이 협소한가 봐.
아니다, 군포.
지금 샤브샤브 끓이려고 이렇게 준비해뒀고, 이따가 남편이랑 아들 오면은 육수 붓고 고기 넣어서 먹으려고요. 육수는 샘표 매콤칼칼 샤브샤브 쓸 거예요. 저도 추천받아가지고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뜨거. 버섯 맛있다. 버섯 먹어요, 뭐. 빠빠.
빠빠.
아빠.
네.
맛있어? 아, 크게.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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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바꿔도 안 되고 보여도 안 되는데 엄마. 이 백배기야, 백배기? 아야, 아야. 모양만 다르고 색깔 좀 커. 엄마, 엄마.